성경에는 두 가지 주기도문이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공예배 시간에 주로 언급하고 또 낭독하는 마태복음의 주기도문입니다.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이 주기도문을 알려주신 유래와 용례는 이렇습니다. 하루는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 가르침을 펼치시다가 한 무리를 비판하셨습니다. 바로 외식하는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안식일날 사람이 많이 모이는 회당에서 유창하게 기도문을 낭독하기도 하고 사람이 많이 모인 거리에서 구제를 하기도 하였습니다. 일반 사람들이 보기에 그들은 너무나도 선한 유대 종교인처럼 비추어졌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바리새인들을 지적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하는 선한 사역에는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와 의가 전혀 담겨져 있지 않고 오직 자기 자신의 의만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들을 비판하셨습니다. 그런 다음에 예수님은 또 그들이 기도를 오래 한답시고 같은 말을 반복해서 증언부언하면서 기도 시간을 억지로 늘려 자신이 거룩하게 보이려는 모습도 가지고 있었다고 지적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골방에 들어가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하나님께 기도하라 라고 하시며 주기도문을 알려주셨습니다. 이것이 마태복음의 주기도문의 유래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은 이 주기도문을 알려주신 뒤에 이 기도문에 관하여서 아래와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것이 마태복음에서 말하는 주기도문의 용례입니다. 외식하는 사람처럼 살지 말고 서로가 서로를 용서해준 사람들이 모이는 곳. 보다 정확히 말하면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가 사해지고 시험에 들지 않고 하나님 나라가 도래하길 원하는 기도문이 바로 마태복음의 주기도문입니다. 즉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신 이유는 정말 용서하기 힘들고 복수하고 싶은 사람들을 향해서 복수의 칼날을 들이밀며 복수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은밀한 중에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요청하는 기도. 내 힘으로, 내 성품으로는 도저히 저 사람이 미워서 용서라는 것이 안 되지만 그 용서를 할 수 있도록 힘을 하나님으로부터 얻으라고 알려주신 기도. 그리고 이를 통하여서 하늘에 있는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기도. 그것이 바로 마태복음의 주기도문입니다. 성경에 나온 또 다른 주기도문은 바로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나눈 누가복음의 주기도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첫 시작은 바리새인을 비판하는 것이나 바리새인을 비난하는 것에서 나온 이야기가 아닙니다. 본문 1절을 살펴보면 기도를 하신 예수님을 보고 제자들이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요청을 하면서부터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기도문을 알려주십니다. 이것이 누가복음에서 이야기하는 주기도문의 유래입니다. 그렇다면 이 주기도문, 누가복음의 주기도문의 용례는 어떨 걸까요? 그것은 마태복음과 다르게 기도는 끈질기게 하나님께 간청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후에 예수님은 몇 가지 이야기를 더 얹어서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그것은 밤중에 찾아온 친구의 이야기를 비유로 들어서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어느 날 어느 사람에게 여행 중인 친구가 찾아와 빵, 밥을 달라고 요청을 하였습니다. 그러자 이 요청을 받은 사람은 친구에게 아이 사람아, 늦은 밤 이게 뭐야. 지금 와이프도 자고 애들도 자고, 아이, 그냥 내일 찾아와. 그냥 다른 데 가서 그래서 사 먹어. 왜 와서 그래? 라고 이렇게 거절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여행 중에 찾아온 그 사람은 간청함으로, 간절함으로 그 친구에게 요청을 하였고, 그 친구는 결국 그 사람의 간절함과 그 간청함을 보고서 빵을 만들어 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하신 다음에 우리에게 너무나도 잘 알려져 있는 그 유명한 말씀을 해주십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마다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리라. 너희 중에 아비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식에게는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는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이를 통해서 우리는 누가복음 주기도문의 용례에 대해서 정확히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은 기도에 대해서 포기하고 싶고 응답이 없는 것 같고, 그리고 아휴, 하나님 기도는 하는데 이뤄주시면 좋고 안 이뤄주셔도 어쩔 수 없죠 라고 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단 세 절밖에 안 되지만 그 어느 시편보다도 하나님께 간절함과 절박함으로 기도해야 하는 그 기도문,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의 악한 권세를 징벌하고 이기셨지만 그럼에도 아직 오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포기하지 않고 기다리는 사람의 기도문, 누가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런 의미 때문에 주기도문을 알려주셨다고 하십니다.